네, 안녕하세요. 이번 투자 아이디어 시리즈에서는 어, 좀 간단한 투자 아이디어죠. 어, 이거를 제가 활용해 보거나 그런 건 아닌데 좋은 생각인 것 같아서 어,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시장은 어, 어느 정도 유사성을 띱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자본주의가 돌아가려면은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하고, 그리고 돈이 몰리는 산업에 사람들이 또 뛰어들고, 이렇게 반복되면서 사람들이 생산성이 높아지고 기술이 발전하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계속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것은 이제 자본과 연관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점점 경쟁을 하게 되고, 이럼으로써 점점 더 살고 있는 환경 자체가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신기술도 나오고 더 효율성 있는 운송수단도 나오고, 예전 기사에서 보면은 하이퍼루프라고 해가지고 미국 뉴욕에서 중국까지 한 두 시간에 주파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지금 개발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런 게 되면은 두 시간 만에 중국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한다고 한다면은 어, 굉장히 혁신적인 수단이 되겠죠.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등으로도 경제가 활발해진 측면이 있어요. 운송거리라든가 아니면은 그 먼 지역을 가깝게 갈 수 있게 되면은 그만큼 경제활동이 더 활발해지는 거죠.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런 유사한 특성이 계속됩니다. 근데 그것을 할 수 있는 곳과 지금 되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그 구별은 이제 뭐 선진국이 될 수도 있고 개발도상국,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국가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사람들은 패션이라던가 문화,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선진국들을 따라갑니다. 뭐 개도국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게 선진국에서 유행하거나 했던 게 다시 이렇게 이동돼서 개도국에 이동돼서 또 이슈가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한 아이디어는 선진국에 있는 그 장사가 잘 되고 있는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산업을 어, 알고 있다면은 그런 걸 지금 바로 적용해서 아직 그게 적용되지 않은 뭐 우리나라라던가 동남아시아 이쪽에 시행을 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지금 만약에 뭐 미국이라던가 일본에서 굉장히 잘 되고 있는 뭔가가 있어요. 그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한국에 하면은 내가 한국에서는 이제 선두적으로 이제 시장을 리드하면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이점이 많이 있을 테니까요. 그런 이점을 가지고 한국에서 뭐 사업을 하거나 또 그걸 또 가지고 동남아에서 사업을 하거나 이러면은 어, 투자 수익을 얻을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것은 뭐 크게 뭐 주식 투자랑 관련도 될 수 있죠. 주식 투자랑 관련될 수가 있는데요. 어, 선진국에서 굉장히 좋았던 산업군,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은 것들, 어, 이런 것들에 뭔가 갭을 이용하면은 주식 투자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냥 내가 뭐 자기 사업을 한다라고 칠 때에도 그런 것들을 활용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도 제가 살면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을 많이 좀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미국도 많이 따라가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어, 미국 여행이나 아니면은 좀 일본 여행 같은 데 갈 때 좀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거나 아니면은 뭐 백화점에서 사람들이 뭐 많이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좀 일본에서 성공적으로 운영됐던 게 어, 다이소도 그렇고, 다이소 지금 한국에 쫙 깔렸잖아요. 다이소 엄청나게 돈 많이 벌고 있고요. 제 근처에 있는 다이소 가더라도 사람들 굉장히 붐빕니다. 어, 그리고 유니클로도 마찬가지로 유니클로 일본에서 굉장히 히트쳤는데 한국 넘어와서도 굉장히 히트칩니다. 그거 사람들 유니클로 많이 선호하더라고요. 매장 가면은 사람들 많이 있고요. 이런 것들 많이 좀 찾게 되면 찾게 될수록 그런 것도 투자를 하면은 좋은 투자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저 작년이죠. 저는 또 일본 여행 한번 갔었는데 거기에서 많이 있던 게 그 스프 체인점이 많이 있더라고요. 길거리를 가더라도 아니면은 그, 그 전철 타러 그 지하철 역 주변을 돌아다녀도 스프 체인점이 굉장히 많았고요. 스프 체인점이 사람들이 굉장히 마-, 가득 찼어요. 그래서, 어, 전 그런 것을 약간 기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선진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나라에 아직 적용이 안 됐을 때, 그때 우리나라에 먼저 진출해서 그것과 관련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걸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잘 되고 있는 것들이 동남아 쪽, 중국에 아직 발전되지 않은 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게 이제 리스크는, 어, 그런 것들을 내가 만약에 잘 알고 한국에 적용을 했더라도 이게 또 그 산업이 돈을 잘 벌고 하면은 돈이 잘 버는 곳에 자본이 몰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또 그걸 또 똑같이 해요. 그러면 또 경쟁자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먼저 이제 진입해 있다가 경쟁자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수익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경쟁자가 조금 조금씩 늘어나면은 저는 이제 좀 빠지는 거죠. 이러면은, 어, 괜찮은 투자 아이디어를, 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세요.